안녕하세요. 여러분은 환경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보신 적이 있나요? 환경 문제는 나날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나중에는 손을 댈 수 없을 정도로 인류의 존망을 가장 크게 위협하는 문제이며 환경 문제는 따로따로 떨어져 있지 않고 서로 연결되어 영향을 주고받아요. 저희 역시 엄청난 영향을 받다 보니 무시할 수 없죠. 물러설 곳이 없는 인간이 대처해야 하지 않나 싶네요. 환경 문제에 관심이 많다 보니 아마 처음 들어볼 수 있는 다양한 자연과 환경과 관련된 학과와 많은 직업들이 있어요. 그중 간단하게 조경학과와 환경공학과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조경학과는 식물, 토목재료, 물이나 조형물, 나무 등을 이용하여 인간에게 쾌적한 생활공간을 꾸미는 일에 대해서 배우는 학과입니다. 조경학과는 공원 및 녹지의 조성뿐만 아니라 환경오염과 기후변화에 대응한 환경보존 및 관리 등으로 점차 조경학의 역할이 커지고 있습니다. 주요 교과목은 조경시공이 있는데요. 조경시공을 위한 구조, 시공에 대해 공부하며 아울러 생태복원 기법에 대해서도 공부합니다. 다음으로 조경설계입니다. 조경설계는 야외공간의 기능적, 미적 효용성을 극대화시키기 위하여 조경설계를 비롯한 조경제도, 경관미학, 정원설계, 식재설계, 컴퓨터 조경설계 등의 교과목에서 실습을 통한 이론과 기술을 습득합니다. 조경학과의 전망은 자연과학, 인문사회과학, 예술 분야가 융합된 종합과학 예술입니다. 현대인의 여가 시간이 늘어남에 따라 쾌적한 생활과 환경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조경학과의 역할이 점차 증대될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환경공학과. 환경공학과는 이상기온, 온난화, 산성비 등 환경오염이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환경을 보존하는 일이 중요하게 되었습니다. 환경공학 기술을 이용하여 삶의 터전을 보존하고 치료하는 분야에 종사할 전문 인력을 기르는 곳입니다. 환경공학과에서는 환경시스템공학을 배우는데요. 환경시스템공학은 수질, 대기, 폐기물, 토양 분야 전공 교과목들에서 공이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반응공학의 기초와 물리화학적 환경오염 제어 시스템을 구성하는 각종 단위 등에 대해서 배웁니다. 다음으로 환경생태토목공학입니다. 환경생태토목공학은 일반 생태학의 기초와 환경생태계의 구조를 이해하고 환경오염과 토목건설 등 각종 인위적 개발 행위로 인한 생태계 파괴 및 그 영향을 최소화하는 방안에 대해서 배웁니다. 앞으로의 전망은 자연과학과 공학의 각종 지식과 기술이 융복합적으로 요구되기 때문에 세계적으로 저탄소 녹색 성장이 중요해짐으로써 우리나라도 발전함에 따라서 앞으로 환경공학과는 지속적으로 확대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자, 이제 저희가 맡은 자연과 환경이라는 주제에서 저희가 하려고 하는 활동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스칸디아모스 만들기입니다. 먼저 저희가 쓰고 난 뒤 재활용이 가능한 제품을 분리수거하여 재활용을 함으로써 저희가 스스로 재활용품을 모았습니다. 저희가 스스로 모은 재활용품에 스칸디아모스라고 하는 이끼를 넣는 것입니다. 저희가 여기서 말하는 스칸디아모스는 공기 중에 떠다니는 유해물질을 흡수하고 악취 제거를 해줄 뿐만 아니라 습도까지 조절해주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천연 가습기의 역할을 합니다. 물을 안 줘도 되며 인테리어 효과까지 아주 좋죠. 저희가 스스로 모은 재활용품에 공기 정화에 탁월한 스칸디아모스를 넣어 폐기물 처리와 공기 정화까지 할 수 있는 이 활동을 함으로써 우리 인간이 환경을 위해 노력할 수 있는 작은 실천일지라도 우리가 사는 지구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행동들을 더 많이 해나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 활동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또한 재활용품인 병뚜껑으로 간단한 게임 등 환경에 관한 퀴즈를 하려고 합니다. 그렇다고 너무 심오하고 지루할 만한 퀴즈가 아닌 재밌고 흥미로운 내용으로서 여러분들이 흥미를 가질 수 있는 퀴즈를 하려고 합니다. 맞추시면 소정의 상품을.
저희 부스에 와서 여러분들이 더욱더 환경에 관심을 가지고 환경에 관한 올바른 생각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미래 세대뿐만 아니라 바로 나를 위해서, 우리 가족을 위해서 환경을 위한 노력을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현재 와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인 더 큰 위기로 돌아온다는 거 명심하세요. 자연과 함께 어울려 살아가는 우리, 우리가 사는 지구, 우리가 가꾸어 나가야 하지 않나 싶네요. 지금까지 지루하셨죠? 저희 부스 오시면 안 지루할 겁니다. 이상 박지희 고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